네, 노마티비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바로 삿포로여행 이 일차입니다. 여러분들 영화 러브레터 아시죠? 러브레터 오겐키 데스까? 바로 그 오타루를 배경으로 찍은 영화인데요. 저희가 오늘 마이킹과 뱀무는 오타루를 찾아가서 여러분들에게 그 현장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비록 눈이 온 설경을 기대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 나름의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가 에스타 빌딩이란 곳인데 보니까 종합 터미널 역할을 하면서 일, 이 층에 상점들이 몰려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니클로도 있고 빅카메라도 있고 로프트, 뭐 에이비씨마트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층에 그 저희가 지금 이용한 그 여행사의 티켓을, 바우처를 제시하고 티켓을 다 수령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탑승권을 받은 이후에는 일 층에 바로 버스들이 지금 쫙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안쪽에 버스 터미널로 돼 있는 곳으로 이동해서 버스에 탑승을 하고 본인의 여정에 맞는 여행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 어, 알려주고. 어때?
음, 음, 음.
대박이야? 또 갑자기 자다 일어나서 와인 마셔 취하고 또 잔다며. <laughs> 저기, 밖에는 하나 더 먹을래? 어? 하나 더 먹을래? 남는 거. 저희는 이제 첫 번째로 오타루 와인에 들려가지고 와인심을 간단하게 하고 지금은 이제 그 다음 장소로 오타루 운하를 가고 있습니다. 오타루 운하가 많이 언급되는 이유는 바로 그곳이 또 러브레터에서도 등장했던 장면 아니겠습니까? 여기 필수 코스라고 할 수 있죠. 한번 가서 어떤 느낌인지 전달해 드릴게요. Let's go! 왜?
그치, view 너무 예뻐.
어.
생각보다 진짜 예뻐.
와, 저기 봐봐. 저 가게, 아, 일부러 저렇게 만들었네. 가게에서 운하 쪽 바라보면서 식사할 수 있게.
아, 대박.
그지?
그런 거야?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의장 반대 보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절로 들어가야지 저, 요 가게들을 구경할 수 있나 보다.
그러네. 그래서 저, 여기도 카날 운하 쪽에 저런 식으로 배 타고 볼 수 있게끔 또 액티비티를 해놓네.
아, 있네, 진짜.
너무 이쁜데?
응. 생각보다 뭐 엄청 크고 막 이런 게 아니지만.
어, 나름 운치가 있네.
여기가 진짜 알찬 게
이 바로 건너서가 그 중앙의 운하였거든? 근데 뒤쪽으로 우리가 넘어오니까 옛날에 약간 공장 부지 터를 식당으로 개조하거나 이런 공간들을 여기가 쭉 즐비하게 만들어놔. 히카리. 지금은 close지만 운영하고 있는 식당들이 꽤 많아.
어, 여기는,
그리고 아, 써있네. 저거 창고, 다 창고였네 진짜. 운하 바다 쪽에 세워진 창고를 형성하는 주요 건축.
어,
그래서 다 진짜 콘크리트 벽 구조랑 이런 게 인상적이네. 그래서 진짜 이쪽으로 보이는 view 자체가 다 이런 느낌이야. 벽돌형의 약간 창고형 느낌이라. 그래서 이제 과거에 또 항구나 운하도시 이런 데들이 보통 공통적인 특징인 것 같아. 지금은 한때 엄청나게 산업이 발달했을 때는 활성된 공간이었다가 이제 쇠퇴해가는 데를 이제 예술 문화단지로 조성해서 사람들의 이제 유입을 좀 유도하는 그런 느낌? 이제 주차장도 이렇게 이쁠 필요 있어? 진짜 주차장이야. 와, 와, 되게 크다.
우와.
음. 되게 좋다.
어, 와. view가 진짜 좋다. 대박. 이거 해야 되겠다.
오,
오빠 이거 먹을 거야?
어.
이게 해운대 마리나베이 느낌이야.
맞아, 맞아.
근데 view가 너무 좋은데 음식도
나쁘지 않은 거야?
음, 나쁘지 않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먹어보지 못한 종류의 음식들이 있는 게 좋아.
맛있습니다.
음.
드링크도 커피랑 과일 주스 종류별로 다 있고, 아까 마이킴 얘기한 대로 여기 일본에서만 먹을 수 있는 약간 특색 있는 또 반찬 요리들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건 바다 보이는 풍경?
음.
그래서 그게 제일 크지 뭐.
또 우리는 호텔 아침 조식을 안 먹기 때문에 이런 호텔에서 뷔페를 먹는 재미가 좋네.
그러네. 어, 이거 되게 신기하다. 근데 이건 진짜 신기하다.